루트원 라이더 카페에서 화재 발생, 이륜차의 자동차 전용도로 통행 허가 요청에 대한 청원 바티움에서 시작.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로얄엔필드의 인터셉터 육오공을 타고 진주에서 산청군 방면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월 중순에 가까워지면서 날씨가 엄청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한낮에도 이제 더 이상 숨이 탁탁 막히던 그런 더위는 느껴지지 않고요. 낮에도 시원한 바람이 슬쩍슬쩍 느껴질 만큼 아주 날씨가 시원하고, 오늘 아침에는 출근할 때 오토바이를 타고 나서니까 춥더라고요. 진짜로 춥다기보다는 갑자기 삼십 도에 가깝던 기온이 내려가서 추위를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너무 추워가지고 출근하고 회사에 걸려있는 온도계를 보니까 십칠 도더라고요. 삼십 도 이러다가 갑자기 십칠 도가 되니까 사람이 춥다고 느낄 만도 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내일 아침부터는 아침에 나갈 때 조금 더 두껍게 껴입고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찌 보면 환절기가 시작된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시원한 날씨 속에서 라이딩을 즐기시되 아침과 저녁의 기온 차이가 매우 크죠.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이런 시즌에는 낮에 덥다고 바람막이나 외투 같은 거 하나 챙겨서 나가지 않고 메쉬 자켓만 입고 나갔다가는 밤이나 저녁 복귀길에 날씨가 추워서 감기 걸리기가 좀 쉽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장거리 이동하실 때는 야간 복귀간의 추위 대책으로 바람막이나 하다못해 우의라도 하나 챙겨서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안타까운 화재 소식이 들어와 있는데요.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루트원 카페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디씨 인사이드 바이크 여행 갤러리에 범희님께서 올려주신 사진을 보시면 루트원 카페 이 층 쪽에서 검은 연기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건물 뒤편에서 봐도 창문에서 검은 연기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불로 인해서 루트원 카페 이 층에 있는 오이엠 게러지의 것으로 추정되는 오토바이 여러 대가 불에 타거나 그을리는 피해가 발생했다고 하고요. 피해를 입은 이 층의 사진을 보시면 불에 탄 오토바이도 조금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대다수의 오토바이는 검은 연기에 그을린 것으로 보입니다. 할리 데이비슨으로 보이는 오토바이가 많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피해가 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현재 커뮤니티와 단톡방 정보에 따르면 사진에 나오는 킥보드가 화재의 원인이다. 전동 킥보드 배터리에서 불이 시작되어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소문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바이어길의 순풍님의 말씀에 따르면 폴리머 배터리의 swelling으로 문제가 발생하여 화재가 발생한 것 같다는 추측도 있었는데요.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전동 킥보드가 참 화재에 취약한 것 같다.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혹시나 모를 화재 발생에 좀 더 주의를 좀 기울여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국내에서 가장 큰 이륜차 관련 카페로 알려진 네이버의 바티움의 카페에서 이륜차의 자동차 전용도로 이용을 법적으로 허가해달라는 청원운동이 시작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바티움의 카페 매니저이신 한주무라님을 비롯하여 카페 운영자와 한당님 같은 유튜버는 물론이고 인스타그램의 인플루언서까지 현재 십시일반 힘을 보태며 청원운동이 진행 중인데요. 삼십 일 안에 동의수가 오만 개가 넘어야 청원이 국회에 회부가 되어서 법을 만들지 말지 수정할지 말지가 다루어진다고 합니다. 즉 국회의 문턱을 넘으려면 최소한 동의해 주신 분들의 숫자가 오만 명이 넘어야 한다는 말인 것이죠. 저도 어제 시간을 잠깐 내서 동의를 하고 왔는데 제가 할 때까지만 해도 이천백구십구 명에 불과해서 이야 이게 되겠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는데 하루 사이에 팔천육백팔십 명으로 동의 숫자가 늘어났더라고요. 아주 놀라운 속도로 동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구 일에 시작해서 거의 하루 만에 팔천육백 명을 돌파한 것을 보니까 이야 이거 어쩌면 될 수도 있겠다 하는 희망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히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자동차 전용 도로는 오토바이가 다닐 수 있게 열어주는 게 맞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고요. 고속도로가 아닌 자동차 전용 도로의 경우에는 제한 속도도 백 킬로미터가 안 되는 수준이고 버스 정류장, 보도, 횡단보도, 교차로, 보행자 등이 없어서 도로도 넓고 보행자, 택시, 버스, 택배차, 학원차, 횡단보도, 신호, 교차로 등이 없으니까 오히려 일반 국도나 시내도로보다 운행하기가 안전한 환경이 바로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원래는 이륜차가 자유롭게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었어요. 바티움의 카페의 이윈터님이 올려주신 자료를 보면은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초반까지는 오토바이도 자유롭게 고속도로 및 전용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었는데 돌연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내무부 장관 고시를 통해서 이륜차와 삼륜차의 고속도로 통행이 전면 금지가 되었어요. 이때 고속도로 통행이 통제된 주요 이유로는 앞바퀴가 하나라서 고속 주행 시 사고 위험이 크다는 이유였는데 당시에 불법으로 개조된 삼륜차의 사고가 많아지면서 삼륜차의 고속도로 통행을 금지시키면서 이륜차의 고속도로 통행도 삼륜차와 함께 얽혀 들어가서 통제가 된 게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당시까지만 해도 오토바이가 대부분 백이십오 씨씨도 안되는 저배기량의 오토바이였고 에이비에스나 티씨에스 같은 안전장치도 전혀 없어서 사실 위험한 게 맞기는 했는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죠. 그 이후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자동차 전용도로 통행도 금지가 되었고 현재까지도 이륜차의 배기량에 관계없이 고속도로 및 자동차 전용도로를 이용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즉 오토바이는 면허를 따고 오토바이를 돈을 주고 사서 취등록세를 다 내고 보험도 들고 해서 번호판을 받아도 고속도로 및 자동차 전용도로를 전혀 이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 이건 현실과 동떨어진 잘못된 법이다. 세계 어딜 나가도 자동차 전용도로의 이륜차 진입을 막는 나라는 없다 라면서 헌법소원도 두 번이나 진행이 되었지만 두 번 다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이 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이륜차의 통행을 막는 것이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통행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판단을 한 것이죠.
다만 헌법재판소에서도 장래에는 일정 배기량 이상의 이륜차부터 단계적으로 고속도로 통행을 허용하는 입법적 개선이 필요하고 바람직하다 라고 말을 남기면서 향후 국민의식의 변화와 운전 행태의 개선이 뒤따른다면 국가에서 여타 선진국과 동일하게 한국에서도 이륜차의 통행을 허가해 줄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이륜차의 전용도로 및 고속도로 통행금지에 관련된 반발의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는 우선 전 세계에서 오이시디 가입국가 중에서 한국만이 유일하게 전용도로와 고속도로의 이륜차 진입을 통제하고 있는 국가이고, 법으로 전용도로와 고속도로의 진입을 막았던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와는 다르게 이천이십 년대 한국은 해마다 고속도로와 전용도로의 숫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전용도로와 고속도로를 우회해서 다니다 보니까 자동차를 탈 때와 비교해서 삼십 분에서 오십 분씩 우회를 해서 돌아가야 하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즉 예전에는 전용도로와 고속도로를 굳이 이용하지 않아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는 이륜차를 이용할 때 전용도로를 법을 지키려고 타지 않으면 소중한 시간을 너무 많이 잃게 되는 심각한 현실과 상황에 봉착하게 되었고, 실제로 보시다시피 전국에는 이미 너무 많은 전용도로와 고속도로가 생겼고 심지어 그 대다수가 인구 밀집 지역인 대도시에 있어서 이륜차 운행에 매우 큰 장애를 초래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대구 같은 경우에는 전용도로와 고속도로는 물론이고 고가도로 및 대부분의 지하차도를 이륜차 통행금지 구역으로 설치를 해서 일부 지역에서는 시외로 나가려고 하면은 강둑길을 타고 나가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도 벌어지고 있다고 해요. 안전을 위해서라면서 이륜차를 이곳저곳 다 막아버리다 보니까 이륜차가 더 큰 위험에 빠져버리고 있는 현실이고, 서울에서도 올림픽대로 등 주요 도로 곳곳이 자동차 전용도로로 지정이 되어서 크게 우회를 하거나 인구가 많이 살고 있는 좁은 골목길을 오토바이가 통과해서 운행해야 하는 실정이고, 남양주시도 통행하기 쾌적한 좋은 도로는 죄다 이렇게 이륜차 통행금지구역으로 막아버려서 이륜차의 정상적인 운행이 힘든 상황이며, 부산도 이렇게 곳곳을 이륜차 통행금지구역으로 지정을 해놔서 대부분의 고가도로 등이 이용이 현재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륜차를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새로운 큰 도로가 좋은 게 생겨도 어차피 이륜차 통행금지로 지정이 될 거라서 오히려 우울해지는 일도 많은 상황이죠. 또한 기존에 잘 다니고 있던 도로들도 전용도로로 만들어서 시내로 굽이굽이 돌아가게 만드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여러가지 예가 많이 있지만 대표적인 게 진해터널을 지나는 석동소사 녹산간 도로인데요. 이 도로는 건설 완료 후에 무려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아무런 문제없이 삼 년 동안 이륜차가 정상적으로 잘 해당 도로로 다니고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소음 문제 및 교통안전을 이유로 전용 도로로 최근 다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진해터널 구간을 잘 다니던 오토바이들이 별안간 진해 시내를 통과해서 다녀야 하게 바뀌었고, 창원 마산 방면에서 부산으로 가는 대부분의 이륜차들도 갑자기 먼 길을 빙빙 돌아 복잡한 진해 시내를 통과해서 수많은 신호를 받고 다녀야 하게 바뀌었습니다. 당연히 인구가 기존보다 더 많은 진해 시내를 이륜차가 더 많이 통과하게 되면서 이륜차도 피해를 입게 되었지만 진해 시민분들도 늘어난 교통량으로 인해서 피해를 직간접적으로 입게 되었죠. 참 이게 누구를 위한 행정일까요? 진해 시민분들도 불편해지고 이륜차 운전자들도 불편해지고 이미 기존 삼 년간 잘 다니면서 이륜차의 안전이 입증된 도로를 굳이 왜 굳이 막아야만 했을까요? 참 무슨 생각인지 알기 힘든 행정이 아닐 수가 없고요. 또 다른 예로는 보령 해저터널이 있습니다. 보령 해저터널도 보령경찰서장이 직권으로 불법적으로 전용도로로 지정할 법적 요건이 충족되지 않음에도 한때 무기한으로 이륜차의 진입을 막았다가 계속 재판을 진행하면서 변론기일을 최대한 질질 끌면서 기싸움을 이어나가고 있는 곳이죠. 터널 바닥이 젖어 있어서 이륜차의 통행에 위험하다는 논리 등을 대면서 통행금지를 풀지 않고 있는데, 그렇다면 비오는 날에 운행하는 오토바이들은 어떻게 운행을 하는 것인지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보령 해저터널에 이륜차 통행을 막아주신 덕분에 십 분이면 갈 길을 두 시간이 넘게 걸려서 돌아가야만 하게 바뀌었는데, 십 분만 가면 될 거리를 두 시간을 운행해야 하게 바꿔놓는 게 이게 정말 이륜차의 안전을 더 증진하기 위한 통행금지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두 시간에 걸쳐서 운행을 더 많이 하는 게 더 많은 빈도의 위험에 오토바이가 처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한 서울의 양재대로도 삼십육 년 만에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해제가 된다고 밝혔는데, 이 구간도 원래는 자동차 전용도로의 지정 요건에 부합되지가 않는데 불법적으로 국가에서 전용도로로 지정한 구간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뭐냐면은 보도 사 점 일 킬로미터, 버스 정류장 십사 개소, 교차로 팔 개소, 횡단보도 칠 개소 등이 존재해서 이곳은 원래는 전용도로로 지정하면은 안 되는 도로였다고 해요. 그런데 정부에서는 불법적으로 양재대로 구간을 전용도로로 지정하고 무려 삼십육 년의 긴 세월 동안 여기에 오토바이가 진입을 하면 단속도 하고 벌금도 물리고 했다는 것이죠. 또한 전용도로 구간에서는 입석버스의 운행을 하는 것이 금지가 되어 있는데 버젓이 입석버스가 운행이 되는 등 여러가지 법적 문제가 많이 있어서 전용도로에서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구간도 해당 뉴스가 나간 이후에도 여전히 교통경찰관들이 내려온 공문이나 지시사항이 없다면서 여전히 이륜차들을 단속하고 있다고 해요. 여전히 단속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 운전자분들께서는 양재대로를 이용하실 때 전용도로인 것을 인지하시고 좀 더 주의를 기울이셔야 할 것 같고요. 해외에서는 오토바이가 고속도로도 정상적으로 대부분 통행이 가능하죠. 옆나라 일본도 가능하고 미국도 가능하고 심지어 대만과 중국도 가능한데 우리나라만 불가능한 현실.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고요. 오죽하면 해외에서 한국에 들어온 외국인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단속이 되었는데 왜 잡혔는지 몰라서 어리둥절하는 상황이 자주 벌어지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오토바이의 고속도로 이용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평생도록 해온 것이어서 오토바이가 고속도로를 못탄다는 발상 자체를 이분들은 하지 못하는 것이죠. 사실 얼마 전 유튜버 류성님께서 일본에 가서 고속도로를 자유롭게 오토바이를 타고 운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토바이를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아 그냥 계속 일본에서 있을 것을 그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한국의 이륜차 관련 인식이나 국가의 이륜차를 배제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거세고 안타깝고 암울하기까지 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현재 한국의 이륜차 관련 행정에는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물이더라도 전용도로는 뚫어져야 맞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인데요. 현재 화면에 나오고 있는 큐알코드를 휴대폰 카메라를 켜고 사진으로 설정하고 가져다 대면 큐알코드를 통해 링크를 타고 청원 사이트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이용하실 분은 화면을 일시정지하시고 큐알코드를 통해서 청원동의에 힘을 하나 보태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제가 청원동의 링크 주소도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아직 안 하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시간이 나실 때 한 표 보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루트원 라이더 카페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소식과 바투미에서 시작된 이륜차의 자동차 전용도로 이용을 허가해달라는 청원운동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알라무복 되시고요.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